구일 삼성에스디에스는 삼성벤처투자펀드를 통해 미국의 EDR 솔루션 기업 센티넬원에 투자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디알이란 PC, 서버, 가상 데스크톱 환경 기기에서 보안 위협을 탐지하고 대응 조치를 해주는 솔루션 영역입니다. 삼성에스디에스는 이 영역이 신종 악성코드 급증과 해킹 기술 진화에 따라 악성코드와 해킹 공격을 탐지하고 실시간 대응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. 센티넬원은 지난 이천십삼 년 설립돼 미국 캘리포니아에 본사를 두고 영국, 두바이, 싱가포르 등 아홉 개국에 사무소를 둔 EDR 솔루션 업체인데요. 넷플릭스, 비자, 씨티 등 천이백여 개 고객사를 두고 있습니다. 센티넬원 EDR 솔루션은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기술을 이용해 악성코드 유형을 학습하고 신변종 악성코드와 해킹 공격을 방지합니다. 공격 침입 경로의 로그 파일을 분석하고 취약 경로를 차단해 추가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. 탐지된 랜섬웨어를 삭제하고 피해 파일을 미리 백업한 데이터로 복원합니다. 현재 삼성에스디에스는 클라우드 보안 토털 서비스 사업을 확대 중이며 투자를 통해 보안 분야 신기술을 확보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